2500년 전의 지혜가 지금 바로 오늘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준다면 어떨까요? 논어 속 이야기로 여러분의 인생 내비게이션을 한번 싹 업데이트해 드릴게요.
아, 명절에 그 복잡한 차례상 차리면서 혹은 회사에서 뭐 몇십 년째 내려오는 좀 비효율적인 관습 같은 거 보면서 아니, 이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이 모든 게 정말 필요한 걸까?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. 그쵸? 근데 되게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? 이 고민이요, 무려 2500년 전에도 똑같이 있었다는 겁니다. 심지어 공자의 제자 중에서 아, 이 사람이 정말 똑똑하고 현실적이기로 유명했는데 바로 그 제자가 똑같은 질문을 던졌다는 거죠. 자, 그럼 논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오늘 이야기는요, 바로 실용성이냐, 원칙이냐. 우리 모두가 매일같이 겪는 바로 그 갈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자, 먼저 한쪽엔 아주 현실적인 제자 자공이 있습니다. 이 자공이 보니까 매달 양을 잡아서 바치는 제사가 아니, 이거 그냥 돈 낭비고 시간 낭비인 거예요. 너무 비효율적인 거죠. 그런데 스승인 공자의 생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. 그 눈에 보이는 양 한 마리보다 그 의식 자체에 담긴 보이지 않는 깊은 의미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.
바로 이때 공자가 던진 한마디가 이 이야기의 핵심을 그냥 꿰뚫어 버립니다. 원문으로는 사야, 이에기양, 아에기레. 이걸 풀어서 말하면 사, 자공의 이름이죠. 야, 너는 그 양 한 마리를 아까워하지만 나는 그 예법, 그 정신을 사랑한다. 이겁니다. 와, 이 한마디로 자공이 지금 뭘 놓치고 있는지 그냥 딱 짚어준 거죠. 자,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아니, 공자 완전 꼰대 아니야? 그냥 옛날 방식에 얽매인 완고한 사람인가? 이렇게요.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
공자가 진짜 지키고 싶었던 건 그 양이 아니었어요. 바로 예라는 거였죠. 이 예라는 게 그냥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마라 하는 단순한 규칙이 아니고요. 뭐랄까, 한 사회를 보이지 않게 끈끈하게 묶어주는 약속 같은 거예요. 일종의 사회적 접착제라고 생각하면 딱 맞겠네요.
그러니까 공자는 이 본질을 정확히 꿰뚫어 본 거예요. 지금 당장 양 한 마리 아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만약에 이 형식마저 없애버리면 그 안에 담겨있던 조상에 대한 존경심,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묶어주던 유대감 같은 훨씬 더 큰 가치가 서서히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무너져 내릴 수 있다고 본 거죠. 이게 훨씬 더 무서운 거잖아요.
아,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옛날 거니까 무작정 다 따르자니 답답하고, 그렇다고 싹 다 버리자니 뭔가 중요한 걸 놓치는 것 같고.
다행히도 이 이야기 속에 아주 지혜로운 제3의 길이 있습니다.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.
여기에 정말 명쾌한 3단계 해법이 나옵니다. 자, 첫 번째, 본질 찾기. 우리가 이걸 왜 하는 거지? 진짜 핵심 가치가 뭐지? 이걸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형식 바꾸기. 그 본질을 지키면서 요즘 시대에 맞게 어떻게 좀 바꿀 수 없을까 고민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제일 중요한데, 마음 지키기. 어떤 형식이든 그 안에 진심과 존중을 담는 겁니다.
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? 이 사람들이 아주 현명한 해결책을 찾아내요. 값비싼 양은 이제 그만 바치고 대신에 그 마음을 담은 상징적인 음식으로 대체하는 거죠. 자, 보세요. 존경과 유대라는 본질은 그대로 지켜냈잖아요. 겉모습, 즉 형식은 시대에 맞게 바꿨지만 그 핵심 가치는 완벽하게 보존해낸 정말 멋진 사례죠.
자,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그냥 옛날 이야기, 역사 공부 같으신가요? 절대 아니죠. 이게 바로 지금 여러분의 삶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
결국 진짜 지혜라는 건 이 균형을 찾는 데에 있는 것 같아요. 과거의 소중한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현재의 변화를 아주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바로 그 태도. 이게 바로 2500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까지 전해지는 진짜 교훈인 거죠.
자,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여러분의 삶, 여러분의 직장 혹은 우리 사회에서 버리기엔 뭔가 아쉽고 그대로 지키기엔 너무 부담스러운 여러분만의 양은 무엇인가요? 그 본질은 멋지게 지켜내면서 형식은 아주 현명하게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것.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?